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통일찬송 318장입니다. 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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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찬송가 565장입니다. 565장 예수께로 가면 통일찬송 300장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2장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2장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그 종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옷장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하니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우리에게로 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정혼을 가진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가운데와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속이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동상과 이 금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예수를 사랑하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이르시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그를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하고 시집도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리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아멘. 1절부터 등장하는 혼인잔치의 비유는 누가복음에서도 다루고 있는 이야기, 또 다른 복음서에서도 나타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마태는 이 비유를 다른 복음서에서보다 유대민족의 구원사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내용을 꾸몄습니다. 특히 마태는 이 비유를 듣고 있는 이들이 알고 있는 최근에 발생한 역사적 사건의 의미들을 이 비유에 담았습니다. 어떤 임금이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배설하였습니다. 이것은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혼인잔치를 열었다.
예언자들은 오래전부터 혼인잔치의 상징을 사용하여 구원의 때를 알려왔습니다. 바로 그 구원의 때가 시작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자신이 선택하고 사랑한 백성을 직접 배설한 잔치로 초청하였습니다. 이 혼인잔치는 구원사역의 시작이었고 요한복음 말씀도 그러한 취지 안에서 가나 혼인잔치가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그 잔치의 주인공은 다른 이가 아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는 천상의 혼인잔치는 그 구원이 완성된 것을 보여주죠. 신랑과 신부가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선택받은 성도들은 거룩한 신부로서 만왕의 왕이며 영원한 신랑 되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 상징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관계를 맺으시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혼인관계라는 것은 이제는 깨어지지 않는 둘의 결합된, 연합된 관계를 말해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초대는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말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러나 어떻습니까? 초대받은 손님들은 오기를 싫어합니다. 거듭된 간청에도 불구하고 무관심과 적대감까지 드러내는 것이 청함받은 손님들의 태도라는 것이 놀랍습니다. 즉 마태는 이 비유를 통하여서 타락한 이 세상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초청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전혀 과장하지 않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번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이렇게 한탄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의 말씀인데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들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다. 이것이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오늘 비유를 보면 여러 차례 거절을 당하는 임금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3절에서 먼저 오라 하였는데 그들은 싫어하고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4절에는 더 간절하게 이 잔치가 얼마나 정성껏 준비된 좋은 자리인지를 설명하며 오소서라고 간청하지만 그들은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사업을 하러 갑니다. 그냥 오기 싫으면 안 오면 되는 것일 텐데 6절에서 어떤 이들은 잔치에 초대장을 가지고 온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기까지 합니다. 겁도 없는 사람들이죠. 그냥 옆집 사람이 보낸 종도 아니고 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보낸 사람들인데 그렇게 함부로 죽여도 되는 걸까요?
이건 욱하는 감정 정도가 아니라 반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왕 대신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왕되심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죄 가운데 타락한 인류는 그냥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선량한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이 들고 있는 칼과 창을 내려놓고 항복을 선언해야 할 반역자들입니다. 왕은 반역하는 이들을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죠. 어려운 일을 시킨 것도 아니고 잔치에 좀 오라고 했다고 왕의 사자들을 죽인 그들을, 그리고 그 동네를 왕은 처단해야만 합니다. 7절 말씀처럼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동네를 불사릅니다. 여기서 마태는 이런 일련의 이야기가 그 당시 시대의 이야기 그리고 장차 일어날 이야기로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가 마태복음을 쓰던 시기에 사람들은 이미 로마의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된 것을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의 저작 시기가 70년, 이 BC 70년 이후로 보고 있기 때문이죠. 마태는 처음 잔치를 청하러 온 종들을 예수님이 살아있을 그때 파송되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였던 12 제자의 시기로 봅니다. 그 거절 이후에 다시 종들을 보내는데요. 그 이전의 종들보다 초대하는 말이 훨씬 풍성해졌죠. 4절의 말씀을 보면 가장 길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한 사도들이 이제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상세하게 전하면서 하나님 나라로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그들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그들 중 일부를 세상은 욕보였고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야고보도 스데반도 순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수많은 그리스도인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암탉이 새끼를 품는 것처럼 계속 품으려고 하여도 그것을 거절하고 반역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결국 로마 군대를 보냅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은 파괴됩니다. 마태는 이런 참극의 원인이 바로 이스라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비유는 어떤 결론으로 향합니까? 바로 복음이 더 널리 이방인에게 퍼지게 됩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표현이 바로 8절에서 10절까지의 내용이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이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청함의 기준과 제한이 풀렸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인도 상관이 없고 할례를 받지 않은 헬라인, 스구디아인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데려와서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넘쳐납니다.
바울을 통해 선교 역사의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도 복음을 듣게 되고 에디오피아 내시도 복음을 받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믿음을 통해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 세상은 하나님께 반역을 꾀하고 하나님의 복된 초청을 매우 싫어하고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라도 목마른 영혼, 가난한 영혼들은 세계 곳곳에서 주님의 구원을 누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관점을 넘어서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그런 구분과 차별적 은혜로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비유하신 것처럼 어부가 물고기 그물에서 잡은 고기 중 좋은 것은 골라내고 안 좋은 것은 버리듯이 하나님의 구원받을 만한 이들은 건짐을 받고 그렇지 않은 이들은 가차없이 버려지는 것입니다. 이 시대와 풍조와 사상이 이제는 임금이 연 혼인잔치를 하찮게 여깁니다. 우리를 위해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았지만 여전히 자신의 밭으로 자기 사업을 위해 못 본 채 하고 못 들은 채 하며 거절합니다. 세상 사람들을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나 이 하나님 나라의 초청에 기대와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을까? 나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세상의 염려와 욕망에 이끌려 우리도 무관심하게 주님의 초청을 거절하고 있진 않은지. 이 비유는 마지막에 특별한 상황 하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의복을 갖추지 못한 사람을 발견하고 왕이 쫓아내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잔치 자리까지는 왔지만 그 자리에 갖춰야 할 예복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 예복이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얻게 된 의복입니다. 죄 가운데 에덴 동산을 쫓겨날 때 하나님이 입혀주신 가죽옷과 비슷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사단의 정죄 앞에서 우울하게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갈아입혀 주신 새 옷이 바로 이 예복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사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이 되게 하시는 구속의 은혜, 그 십자가 보혈의 옷을 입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구원의 길은 활짝 열려 있지만 아무렇게나 구원의 자리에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찌 감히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설 수 있겠습니까? 죄 많은 우리가 어찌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이에게 초청장을 보내셨습니다. 예외가 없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모두에게 전해졌고 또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응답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거절하느냐. 그런데 이 복음은 반드시 우리를 십자가 앞에서 새롭게 태어나게 합니다. 죄라는 구더기 옷을 계속 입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듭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니고데모에게 말해주었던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두렵고 무서운 이유는 왕은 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금방 알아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닌다는 것, 신앙을 가졌다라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복을 분명하게 아신다라는 것이죠. 그는 쫓겨나 바깥 어두운 데서 이를 갈며 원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여러분이 그 예복을 정말로 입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에서 자랑하는 나라는 자아의 옷을, 기독교의 종교라는 옷을 입고 있는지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허락된 보혈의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이 초청하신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는 거룩한 신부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청함, 우리를 하나님의 잔치로 부르고 계신데 그 잔치가 우리에게 얼마나 복된 잔치인지를 기억하고 주님의 초청을 감사하고 또 기뻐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잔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과해야만 하는데, 죄 많은 나는 죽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게 하신 새 피조물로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십자가의 보혈이 나의 의복이 되게 해달라고, 그 초청에 들어가 주님의 구원을 누리는 거룩한 신부가 되게 해달라고, 이 세상은 주님의 초청을 무시하고 무관심하고 적대하지만 우리는 그 초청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들로 거룩한 신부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죄 많은 우리들, 잔치의 자리에 초청받을 수도 없었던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셨으니 주님, 우리가 기뻐하며 감격적으로 그 자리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청함을 받은 이들은 하나님의 초청을 멸시하였고 그 초청에 무관심하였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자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보혈의 옷을 입고 참여하길 원합니다. 거룩한 신부가 되어서 이 시대 가운데 주님 마지막 혼인잔치 때까지 거룩하게 주님 앞에 준비되어진 단장하여 아름답게 준비되어진 교회 신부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종국의 역사 속에 우리에게 베푸실 그 혼인잔치에 아름답게 아버지 하나님 신랑 되신 주님을 맞이할 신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불러주신 이 초청을 아버지 하나님 감격적으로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의 것들에 우리의 눈과 마음이 팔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복되신 주님의 초청 가운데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신부된 교회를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교회가 마지막 때까지 주님의 뜻을 나타내는 거룩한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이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연약한 자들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환우들과 또 여러 개인의 어려움들로 인하여서 주님 앞에 간절히 도움을 구하고 또 주님의 손길을 구하는 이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을 내려달라고 우리 이 시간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교회의 어려움 당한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삼덕교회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아름다운 신부로, 우리의 몸을 단장한 신부로 주님 앞에 거룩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특별히 날마다 주님의 초청과 주님의 임재를 기뻐하며 맞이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교회를 다스리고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의 영광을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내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이 시대의 풍조를 아버지 거스르는 거룩한 세대로 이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마지막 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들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나타내는 거룩한 교회로 삼덕교회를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에 고통당하는 이들, 환난당한 이들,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질병과 또 마음의 질병으로 아버지 하나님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들, 주님 그들을 건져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의 손길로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물질적 어려움과 자신의 개인의 삶 가운데 맞이한 여러 곤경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구원을 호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나님 창조의 능력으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초청 우리가 받은 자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초청하셨으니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정말 거룩한 신부가 되어 완전한 신랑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 어려움 당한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삶을 아시오니, 그들의 곤경과 아픔을 아시오니 직접 주님께서 손 내밀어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